네, 금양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금양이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만 칠천백오십 원인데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어떠한 말씀을 드렸냐면요. 지금 금양이 자, 어제 시간에서 어떻게 마감을 됐다. 자, 이 가격대죠. 이 가격 구간 얼마예요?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자리에서 시간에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자, 갭 상승이 발생이 되더라도요, 이 자리를 바로 지켜주거나 아니면은 갭을 메꿔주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다? 갭을 메꾸고 이 갭간을 메꾸고 끌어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저점들을 조금씩 높여주면서 상승 마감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봤을 때 금양은 어떻게 됐나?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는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왜? 저점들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뭐다? 그리고 마지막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려줬기 때문에 시간에서 어떻게 마감했는지 볼까요? 시간에서는 좀 하락 마감한 모습이죠. 네, 올려주더라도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상관없다. 왜? 이만 칠천오십 원 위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만 칠천오십 원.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은 만들어지고 있다. 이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양이라는 기업, 자, 음봉 하나 나왔어요. 양봉 세 개 후에 음봉 하나 나왔기 때문에 다시 양봉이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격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서 삼만 원이라는 가격 구간 돌파하고 삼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을 한번 돌파하면 여러분들 어디까지 열려 있냐면요, 사만 원 구간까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여기 육십 일 이동평균선까지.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금양 계약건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다 충분히 주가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구간대에 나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우리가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이차전지에 대한 이 전체적인 섹터의 하락으로 인해서, 네, 그걸로 인해서 빠진 거기 때문에 개별 종목인 금양이 기업 자체 때문에 빠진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데에 어떻게 된다? 그렇게 큰 제약이 걸리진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강하게 상승하는 데는 제약이 걸리겠죠. 하지만 우리가 잔파동으로 올라가는 거에는 네, 영향을 주기에는 네, 그래도 금양이라는 기업 자체가 최근에 들어서 계약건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잘 방어해주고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금양 기업은 지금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나가야 되는지 제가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미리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우리가 지금 자리 얼마 구간에서는 매수, 물타기 자리를 가져가야 되고 얼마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도로서 대응을 가져가야 되는지, 네, 이러한 부분들을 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구간에서는 매도로서 여러분들이 마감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어차피 우리 제가 지금 이차전지 관련 섹터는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금양을 자 강하게 갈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도에 대한 자리 말씀을 드린 거고, 그 매도 자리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네, 소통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사구육육에 칠칠팔구로 금양이라고 네, 저한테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드릴 거고요. 이 입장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도 자리, 그리고 매수에 대한 물타기 자리, 그리고 또 뭐다? 우리가 지금 기장공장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우리가 또 유증과 관련된 이런 소식들 있죠. 공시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차전지에 관한 이 전체적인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소통방이 나누면 들어가는 건 부담스럽기 때문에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라고 남기셔서 문자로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좀 공지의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 단타 스윙방을 하나 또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 단기 스윙방 지금 삼 기를 오픈을 했고요. 지금 삼 기 오픈했을 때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지만 뭐다 우리가 시초가 좀 보고 대응한다 말씀드렸고, 그 지금 이틀이 지나는 동안에 계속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지금 홀딩으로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신성이 끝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매도 가격들 제가 일단 잡아놨기 때문에 그 가격권에 왔으면은 매도 신호 드릴 거고요. 그 신호를 통해서 매도를 잘 우리가 마무리하면은 다 새로운 종목 다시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게 공일공에 여기 사구육육에 자 칠칠팔구 금양 단타라고 말씀해 주세요. 금양 단타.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가 금양이라는 이 기업, 자, 사육구오, 사육구오에 대한 배터리, 그리고 이일칠공에 대한 계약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얼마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느냐거든요. 근데 이때 과거에 상승폭이 나왔을 때 이, 이만큼 있죠. 이때는 어떻게 됐다? 이차전지에 대한 시장에 사-, 대한 이 전반적인 산업이 굉장히 호황기를 누리고 있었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자금의 유입이 더 많이 생기고 거래량 또한 네, 강하게 들어와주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거래 대금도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뒷받침해주니까 주가가 상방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이차전지에 대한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빠지잖아요. 네, 빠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더해서 금양이라는 기업이 뭐 사육구오라든지 아니면 이일칠공이라든지 배터리에 대한 계약들이 나오지가 않고 있었어요. 단지 이 기대감으로만 주가가 계속 올라갔던 거라서 그 기대감들이 이제 어떻게 돼요? 일 년이란 더 시간을 지켜봤는데, 횡보하면서 지켜봤는데 눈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정말 가능한 걸까라는 그런 의구심이 생깁니다. 의심이 생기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 이차전지 시장이 같이 빠지면서 금양이라는 기업도 아, 얘는 이젠 이 기업은 기대감이 좀 사라지는구나 하면서 주가가 하방으로 빠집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가운데에서도 뭐가 됐다? 이제 계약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계약이. 계약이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개인의 보유 수량들이 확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그게 뭐다? 이 구간대에서 사육구오라든지 아니면 이일칠공에 대한 배터리 계약이 나오면서 이제 눈으로 직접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다? 지금 자리가 개인들한테 느꼈을 때는 저점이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인들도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는 바닥이겠구나 하는 그러한 심리가 강하게 나오고 있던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금양은 지금 자리 이 오 일 이동평균선 구간만 잘 지켜주고 십일 이동평균선 구간도 이탈하지 않고 잘 바닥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이제는 차근차근 차근히 올라갈 일만 남을, 남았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기장 공장에 대한 소식이 나와줘야 돼요. 기장 공장이 완성이 됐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은 그때부터는 우리가 생각했던 사이클들 있죠. 기장 공장이 나오게 되고 공급을 하고 이 배터리들을 공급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계약이 또 나오게 되고 이로 인해서 매출이 잡히고 영업이익이 잡히면서 계속 쭉쭉쭉쭉쭉쭉 늘어나는데 이게 어떻게 되면 계속 순환이 되기 시작하면 공장이 기장 공장을 제외하고 또 추가적인 공장 캐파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계속 선순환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다? 바닥 구간이 된다. 그러면 강한 상승이 나오려면 기장 공장이 이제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봐야 될 거는 기장 공장과 그리고 두 번째 바닥 구간 확인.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리스크들, 이거를 우리가 정리를 해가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이 내용들을 모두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 네, 들어오셔서 이 내용들 꼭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그래도 무료여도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소통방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문자라고 남기셔서 네, 여러분들 문자로 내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일공 사구육육 칠칠팔구로 금양이라고 네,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께 소통방 입장 링크 받아가시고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내용들, 기장공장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유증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바닥 구간 찾는 과정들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매도에 대한 자리도 여러분들 가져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예, 바라겠고요. 난 이 모든 내용들이 소통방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금양 문자라고 남기셔서 문자로 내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여기 아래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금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네, 여러분들도 소통방 입장 링크 받으셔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단타 종목 있죠. 그 단타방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단타라고 남기셔서 네, 단타 소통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성델타테크 조만간 목표 가격에 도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 도달하면은 새로운 종목도 여러분들께 드릴 거니까 그 종목으로 우리 같이 수익을 복리로서 같이 함께 나가면은 네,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소통방에 오신 분들께는 초급등 종목도 네, 선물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초급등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계약금이 이조 이천억이에요. 네, 이조 이천억이라서 회사가 오 퍼센트의 로열티를 가져간다고 했을 때 뭐다? 여러분 천백억이라는 영업이익을 보수적으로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삼십이라는 피알을 곱하게 되면은 자, 삼조 삼천이라는 시가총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주가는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는 올라와 줘야 된다는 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에 자, 사구육육에 칠칠팔구로 여러분들께서 초급등이라고 네, 남겨주셔서 이 초급등 종목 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금양 이제 상방으로 올라가는 일만 네, 좀 더 잘 버텨주면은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차전지에 관한 이 섹터들 자체가 조금은 힘을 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잘 견뎌낸다면은 충분히 좋은 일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거래량과 거래 대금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쵸? 비교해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자리만 잘 지켜준다면은 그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네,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금양 사육구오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